안녕하세요. 가톨릭 어린이 성가 구십사 번 함께 살고 싶어요입니다. 마지막 네 마디를 전주로 하였습니다. 네, 이렇게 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곡에서는 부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붙임줄, 또 당김음, 어, 팔 분음표, 사 분음표, 팔 분음표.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흥겹게도 들리고 치는데 약간 까다롭게 그렇게 선율이 만들어져 있어서 주의하면서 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한 가지는 왼손에서 네, 이렇게, 어, 단선율로 되어 있는데, 어, 선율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형태가 있으니까 한, 함께 잘 생각해서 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서 부, 부점 나왔고 그 다음에는 붙임줄이 나왔고요. 네, 당김음이 나왔고요. 그 다음 또 부점, 붙임줄이 나오면서 이렇게 되어 있죠. 똑같죠? 어, 부점과 붙임줄 할 때는 당김음, 또 길게 붙임줄을 이용해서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를 확인해 주시고, 네, 여기서는 편안한 리듬의 형태로, 어, 평화, 평화 안에서 이러한 그 가사를 가지고 있고, 왼손에선 네, 이렇게 하행하는 걸 볼 수 있고요. 부점, 당김음, 붙임줄, 네, 이렇게 사용되어 있는 것을 좀 까다로운 그러한 형태를 볼 수 있고요.
네, 여기서는 편안하게 가다가 뒤에 가서 음, 부점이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네, 여기도 당김음이 되어 있고요. 네, 여기서는 네, 요렇게 병진행. 네, 오른손이 내려갈 때 왼손도 내려가고 오른손이 올라갈 때 왼손도 올라가고 하면서 병진행을 만들어주고, 네, 여기는 어, 당김음 처리가 되어 있죠. 그 다음 붙임줄이 나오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네, 여기는 지속적으로 팔분음표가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조금 까다로운 부분일 거예요. 편안한 왼손의 이분음표 위에 선율을 어, 너무 어, 급하게 처리되지 않게 이렇게 선율의 노래를 잘 만들어서 여기서는 당김음이 나오고, 네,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. 감사합니다.